네, 일요일의 웃음 충전소 해피타임입니다.
자, 오늘의 해피타임 이거야죠, 오늘도.
네.
오늘도 새롭게 바뀌었어요. 예, 고무신을 차서 선에 가장 가까이 보낸 사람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죠, 이거.
시작!
이거.
예, 하나, 둘, 셋.
예. 셋.
에.
많이 왔어.
어,
많이 갔어. 가까이 갔어. 자, 다음은 김새롬 양이 계단에서 내려오겠습니다.
이제 갔어.
쿵 내려왔네요. 아유, 아유, 아유.
그리고 한번 패션, 저 패션 워킹 한번 해주세요. 모델 출신이니까.
중심을 못 잡겠.
자, 제대로 하세요.
자, 둘, 셋.
하나, 둘, 셋. 야!
넘어갔어, 넘어갔어.
야!
넘어갔어, 넘어갔어.
나!
넘어갔어.
와!
된 거잖아!
와, 이게 웬일이야?
된 거야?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줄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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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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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기요! 오! 통과! 이광기 씨.
나 왜 이렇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또 조절, 조절한다, 조절한다.
시작! 저봐, 운동해가지고 저봐.
이 친구도, 이 친구도 맨발이야, 지금. 어?
아!
오늘의 오프닝은 김새롬!
김새롬 씨.
김새롬이 전하는 오늘의 해피타임! 점점 흥미를 더해가는 스캔들 사랑의 상담전화를 간추린 티비에서 볼 수가 있고요. 모태솔로의 결혼 성공기 색다른 극장에서 만나보세요. 권상우 려원주연의 매들컵 사팀에 관한 모든 것을 티비 속 궁금타파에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아! <laughs> 포목절도 엠지 스페셜, 거기다가 명작극장에서는 올해로 십 주년을 맞은 대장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방송 십 주년이죠? 첫 순서 간추린 티비 함께 보시죠.